오늘 이 이야기는 지금부터 약 3500년 전, 3500년 전 이야기입니다. 아주 오래전 이야기라고 하겠습니다. 이 3500년 전에 그러니까 중동 아시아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형성된 지 약 한 500년 정도 됐습니다. 500년 정도 됐는데, 근데 이 나라는 이때까지도 나라를 민족이 형성된 지 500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국토가 없었습니다. 나라 땅이 없었습니다. 땅이. 그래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얹혀 살았습니다. 얹혀 살았는데 이로 인해서 애굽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나라도 먹고 살기 어려운데 남의 민족까지 같이 더불어 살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나고, 그래서 그 나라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민족들은 남의 나라 얹혀 살다 보니까 너무 고달프고 힘들고 괴롭다 보니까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 하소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 민족이 여기서 끝이 날 것만 같습니다. 이 생지옥 같은 곳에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시기를 너희 민족들을 하늘의 무별같이 많게 해주겠다 하셨고, 그리고 땅도 가나안 땅 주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약속을 빨리 지켜주세요 하면서 울고 불고 난리를 쳤습니다.
하나님께 긴급 구조 요청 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제발 좀 건져달라고, 다 죽게 됐다고, 그렇게 그들은 대성통곡을 하면서 하나님께 목이 터져라고 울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애굽 그 사람들로부터 억압받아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시는데 누구를 사용하시는가 하면은 바로 이제 모세를 사용하십니다. 모세. 이 모세라는 이름의 뜻은 물에서 건져냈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이름입니다. 물에서 건져냈다. 특이한 이름인데, 바로 그래서 그 이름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인데 오늘 이제 본문의 내용도 이 모세를 사용하려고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부르시는 내용인데, 그래서 모세야, 지금 너가 가서 너의 민족을 구하도록 해라. 지금 너의 민족은 니는 잘 모르지만은 지금 매우 어렵게 지금 살고 있다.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 당시 모세는 어디 있었나 하면은 미디안이라고 하는 광야에 거기서 이제 양을 치고 먹고 살고 있었습니다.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가가지고, 그래서 애굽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곳에서 참 타향생활을 하고 이렇게 있는 중에 모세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모세, 네가 애굽에 가서 억압받고 탄압당하고 다 죽어가는 너희 동족들 이끌어내서 가나안 땅으로 가서 거기서 나라를 네가 얻게 해주라. 그렇게 지시를 했던 것입니다. 이 모세가 이 말을 들었지만은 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용기도 없고 자신도 없고 재주도 없고 말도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못 갑니다. 내가 내 나이 80인데 이제 한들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래서 못 가고 저래서 못 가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하면서 다른 사람 알아보라 했어요. 다른 사람. 그러면서 하나님이 설득을 좀 시켰습니다. 그래, 이래 이래 하면 될 수 있을 거야. 힘내봐. 자신감을 가져. 좀 용기를 가져야 되는 거야 하면서 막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렇게 설득하고 이해를 시키고 해가지고 이제 가려고 하는 찰나에 모세가 하나 머리에 딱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뭐가 딱 떠오르나 하니까, 아, 지금 애굽 자기가 가려고 하는 거 애굽이 어느 나라인데 지금 거기에 시설푸른 칼 들고 있는 왕이 있고 또 거기에 대신들이 쫙 깔려가 있고 장군들이 쫙 깔려가 있고 군인들이 쫙 깔려가 있는데 거기서 내가 무슨 말 할 거냐 그 사람들 앞에서. 그걸 말한다고 또 그 사람 들어줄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는 못 간다 했습니다.
자기 민족을 생각하면 가야 되는데 지금 가서 내가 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왕이 뭐 보낼 턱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내가 보내서 가닥해라 이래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모세가 거기 일을 걸었습니다. 무슨 일을 걸었나니까, 맞습니다. 당신이 가서 내가 왔다 가지요. 그런데 그 사람이 과연 믿겠습니까? 택도 없는 말 아닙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보내서 내가 왔다 하면 그 사람들이 아이도 안 믿습니다. 왕이 믿고 신하가 믿겠습니까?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이렇게 하면 믿을 거다 하면서 하나 지시를 딱 합니다. 이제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 보낸 사람 있구나, 그렇게 할 거니까 그렇게 해라 하면서 오늘 이제 기적 하나 모세에게 시범을 딱 보여줍니다. 그것이 이제 지팡이가 변해서 뱀 되는 것. 요 하나의 이제 놀라운 아주 신기하고 굉장한 그런 일을 이제 모세 앞에서 하나님이 이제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그 사람들이 그걸 보고서 놀랄 거야. 그리고 야, 여호와 하나님이 보낸 사람 맞구나 하고 벌벌 떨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이제 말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게 이제 오늘 본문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2절에 보세요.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 보고 모세야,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예, 모세가 지팡이입니다 그랬습니다. 자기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지팡이입니다. 양칠대 그 지팡이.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 했습니다. 자, 이에 모세가 즉시 하나님이 지시하니까 그 지시를 따라가지고 그 지팡이 던졌습니다. 던졌는데 그게 뱀이 됐다는 것입니다. 뱀. 이 히브리 말로는 나하시라는 말인데, 이 나하시, 이 뱀, 이 뱀인데 이게 어떤 종류의 뱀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은 원래 사막에는 독사가 30몇 종이 있다 합니다. 독사막, 아주 무서운 독사, 물리면 바로 죽는 이런 아주 무서운 독사만 해도 30몇 종. 우리는 뭐 칠무사, 독사, 살모사 몇 개 안 되는입니다만은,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것이 칠무사라 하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이런 것보다 몇 배로 더 무서운 그런 독이 사막에는 쫙 깔려가 있답니다. 미디안 광야 그런 데는.
그래서 이제 이 뱀이 어떤 종류인지는 모르지만 딱 모세가 보니까 물리면 죽는 그런 뱀이라, 이 뱀이. 왜냐하면 40년 동안은 모세가 있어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 이게 어떤 종류의 뱀인지 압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뱀 앞에서 피했다 했습니다. 여기 피했다는 말은 히브리어 누스라는 단어인데, 이 누스라는 말은 도망갔다는 말입니다. 장고리 모세가 그 조그마한 뱀 앞에서 왜 도망가겠습니까? 왜 달아났겠습니까? 달아나다 하는 그 말인데, 그것은 자기가 딱 보니까 독성이 아주 강한 그런 뱀이었고, 이런 뱀에게 물리면 약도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도망을 갔다는 것입니다. 이게 만약에 뭐 능사, 능구렁이 정도 됐다고 한다면 몇 걸음 설때 뒤로 물러가 말았을 겁니다. 이게 물리면 죽는 뱀인지 물리면 괜찮은 건지 다 이거를 모세가 40년 동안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뒤로 몇 걸음만 물러섰을 것인데, 이 모세가 보면서 도망을 치고 달아난 것은 물리면 바로 그 즉시로 죽는 뱀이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도망을 간 겁니다. 본능적으로 달아난 겁니다. 물리면 5분 안에 퉁퉁 부어가지고 바로 죽는 그런 아주 무서운 그런 독을 가진 그런 뱀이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달아나는 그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이 뭘 하십니까? 야, 니 참 무섭지? 하면서 그렇게 새로운 지팡이 내가 하나 더 줄 테니까 니 애굽에서 그렇게 하라 이래 안 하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하니까 그 뱀 꼬리를 잡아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시를 하십니다. 뱀 꼬리를 잡아라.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예, 원래 이 참 굉장히 엉뚱한 지시거든요. 이게 실없는 말 중에 보통 실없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아무리 어떤 어른이라 하더라도 뱀을 잡을 때는 목을 잡아야 되지 꼬리 잡으면 여러분들 꼬리 잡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꼬리 잡지 마세요. 예, 뱀 꼬리 잡으면 큰일 납니다. 개도 꼬리 잡지 마세요. 물립니다. 예, 물리는데, 근데 이런 어리석은 지시를 하는데 그래서 뱀의 꼬리를 잡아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손을 내밀어라 그랬는데요. 손을 내밀다 하는 이 말은 손을 뻗쳐라 이런 뜻입니다. 손을 이렇게 내밀어라 이런 뜻입니다. 뻗쳐라. 예. 하나님이 손을 뻗쳐라, 손을 내밀어라 이렇게 했는데 이것은 어떤 동작을 두고 말하는가 하면은 이 뱀을 잡을 때는 손을 이렇게 뻗치면 바로 물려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잽싸게 잡아야 됩니다. 빠르게 팍 하고 이래 하고 말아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해라 했으면 모세가 좀 이해가 됩니다. 근데 이래 잡아, 이래 잡아. 이렇게 하고 이거는 뱀파입니다.
하여튼 스프링처럼 잽싸게 손을 그냥 탁 뻗었다 냈다가 막 이래 이제 해야 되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독사를 잡을 때 <laughs> 손을 쑥 이래 꼬리를 잡아라. 근데 잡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방법은 뭐냐면 점잖게 꼬리를 잡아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점잖게. 여기 이제 그 의미의 뜻입니다. 예. 하여튼 뱀 잡을 때 싹 이렇게 잡지 말고 <laughs> 점잖게 서 그러니까 뱀이가 뭐, 예, 눈이 밝은데 바로 물립니다. 근데 여기 이제 잡으라는 말, 이게 참 이 동사가 또 아주 재밌는 그런 의미인데, 이게 뭔가 하면은 움켜쥐라는 것입니다. 마이크. 이래 하지 말고, 보이죠? 이래 하지 말고 이걸 꽉 쥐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 막 마이크 꽉 쥐시기 바랍니다. <laughs> 꽉 쥐고. 예, 그래가지고 그 뱀꼬리를 그런 식으로 잡아라. 꽉 잡아라는 것입니다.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요 의미가 그 뜻입니다. 예, 단의 의미가. 예, 붙들으라는 말. 꽉 움켜 잡아라 하는 그런 의미의 뜻입니다. 근데 모세가 이제 잡았는데 모세는 하자크 했다 그랬습니다. 이 하자크라는 말은 잡다, 붙들다 하는 그런 의미인데 마치 칼을 잡듯이, 칼자루를 잡듯이 모세가 그 뱀꼬리를 잡았다 그랬습니다. 예. 뱀을 놓치지 않고 꽉 쥐었다. 아주 근데 이 놀라운 광경이 여기서 벌어집니다. 분명히 독사가 머리를 거꾸로 착 돌려가지고 모세의 그 손을 확 손목을 물어야 되는데, 근데 이 뱀이 감쪽같이 도로 지팡이가 되어져 버렸다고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너무 신기한 일 아닙니까? 모세야, 너 봤지 지금? 이렇게 이걸 좀 써먹으라 했습니다. 바로 앞에 가서 그 신하들 앞에 가서 이거 써먹으면 그 사람들 다 하고, 아이고 여호와 하나님 당신은 위대하십니다 하면서 내 백성 다 풀어줄 거니까 데리고 나와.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참 모세가 참 잘한 게 많습니다. 많은 게 많은데 그것은 어렵지만 복종을 잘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보통 같으면은 독사꼬리 잡으라 하면, 예, 그거 안 하고 따질 수 있습니다. 예, 그것도 뭐 잽싸게 독사를 한번 건드리라. 그거 한번 손 한번 대봐라. 뭐 그런 정도가 아니고 꼬리를 꽉 잡으라 하는데, 이게 참 맞는 말입니까? 맞지 않는 말입니까? 안 맞는 말이거든요. 인간의 원리로 볼 때는. 예? 그래서 모세가 주님 나도 뱀 많이 잡아봤지만은 뱀 잡을 때는 머리를 바로 확 밟고 그리고 목을 확 틀어치야 되지 꼬리 잡으면 됩니까? 그럼 물리는데 그럼 죽는데 하나님 너무 날로 뭘로 봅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꼬리를 잡으면 안 되는 이유 몇 가지 다 하고 모세가 다 설명도 할 수 있었습니다. 입을 가진 모세가 무슨 말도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모세는 그런 거 토 안 달고 힘들어서 그랬는지 그냥 순종을 했다 그랬습니다. 잡다가 죽으면 죽겠다. 근데 이 바람에 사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이지만은 모세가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달라들었다면 아마 실패를 했을 걸로 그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일하심은 굉장히 어리석은 것처럼 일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해보면 다른 사람이 보면 전부 다 이거는 정신이 이상하나 하는 그런 행동처럼 그렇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락하는 거 그거 실천하면 때로는 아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명령 실천할 때는 목숨도 위태로울 것도 감수해야 되고 명령 순종하다가 목이 날아갈 각오도 해야 됩니다. 본문에 모세도 보면 하나님 명령 그 실천하다가 목 날아갈 뻔했습니다. 다행히도 그 뱀이 지팡이가 돼서 다행이지 그대로 뱀이 됐다고 한다면은 모세 손에 물려가지고 아마 대단히 고생을 하든지 아니면 목숨 잃든지 그렇게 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목숨 걸고 실천했더니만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예, 바로 모세가 잘한 게 이겁니다. 죽을 각오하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 힘들고 좀 어려워도 희생 각오하고 실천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참 자랑스러운 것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있는 중에 우리 교회 그 참 이래 신안에서 율곡에서 전에 우리 곽영아 집사님 오전에서 아이고, 교회 왔다 갔다 할 때 목숨 걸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분들을 정말 존경하고 그분들의 그 희생과 헌신이 지금 우리 대합중앙교회가 현재 유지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믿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율곡에서 오고 대동에서 오고 쉬운 게 아닙니다. 그거 차 타고 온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왔습니다. 새벽에도 오고 수요일도 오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늘 쉬운 게 아닙니다. 그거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했는데 지금은 뭡니까? 차를 갖다 대도 안 옵니다. 우리가 이 모세가 보면 죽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실천하고 그렇게 함으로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순종할 때에 철저하게 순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잘한 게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뻗쳐서 꼬리를 잡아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꼬리를 잡을 때 꽉 잡아가 놓치지 마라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4절에 그대로 했다 그랬습니다. 그대로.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순종을 했다는 것입니다. 지팡이 던지라 하면 던지고, 손을 내밀어서 잡아라 하면 잡고, 꼬리를 잡아라 하면 꼬리 잡고, 모세는 명령 그대로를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기적을 체험하려면 그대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면 실로암 못에 가야 되지. 조금 힘들고 어렵다고 베데스다 못에 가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요단강 가서 7번 씻으라 하면 요단강 가야 되지. 그 조그만 샛강에 가가지고 골짜기 가가지고 그 씻어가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그대로 실천해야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좀 살펴볼 그 내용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물은 게 있습니다. 그것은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이렇게 물은 이유는 뭐냐면 그것을 가지고 놀라운 일을 내가 행하겠다 하는 그런 의미의 뜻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내가 기적을 일으키겠다. 예, 그래서 2절에 모세에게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지팡이입니다 그랬습니다. 예, 사실 모세가 들고 있는 것은 금덩어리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가지고 있는 건 보석상자 들고 있는 거 아니었습니다. 뭐 사람을 100명, 1000명 죽이는 칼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막대기입니다. 막대기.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가 들고 있는 그 막대기를 가지고서 역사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뱀이 되게 하기도 하고 도로 지팡이가 되기도 하고, 그 위에도 보면 이 지팡이를 가지고 홍해를 가를 때도 출애굽기 14장 16절에 보시면 그 지팡이를 들고 그 지팡이를 바다로 그렇게 손을 내미니까 바다가 갈라지고, 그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치니까 그 거대한 반석이 쫙 갈라지면서 거기에 시냇물 같은 강물 같은 강물이 나와버리고 그렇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잘것없는 지팡이였지만 하나님의 손에서 움직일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지팡이 이거 사실 별것 아닙니다. 돈으로 따지면 몇 푼 하도 안 씁니다. 그러나 그걸 사용해서 하나님은 엄청난 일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이런 의미는 우리가 가진 것이 별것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사용하면 놀라운 도구가 될 수 있다 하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용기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뭘 가지고 있습니까? 지팡이보다도 몇 배로 아름답고 지팡이보다 몇 배로, 몇 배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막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요 황금 마우스, 요게 입을 갖고 있습니다. 입. 이 입은 가치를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에서 제일 소중한 것이 입이라 그렇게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예, 이 입 가지고 말 한마디 하면 역사가 일어나고 위로하면 사람이 힘을 얻게 되어지고 오늘 입 잘 사용하면 하나님이 엄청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입을 사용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대합중앙교회로 오도록 만들게 하는 것도 바로 이 입입니다. 입인데 오늘 이래 미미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사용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교훈은 뭐냐면 지팡이 이거 별것 아닙니다만은 사실 값으로 따지면 한 돈 10,000원밖에 안 합니다. 우리가 전에 이전에 시내산에 가서 이 지팡이를 산 분이 계십니다. 전에 고암교회를 심하셨던 신흥구 목사님이 시내산을 올라가려고 하니까 지팡이가 없이는 올라갈 수가 없어가지고 우리는 다 준비해 갔거든요. 여기서 우리는 전부 여기서 이렇게 지팡이를 준비해 갔는데 그 목사님은 준비를 안 해가는 시내산에서 샀는데 값을 모르고 보니까 제가 지금 제 기억으로는 5,000원인지 10,000원인지 그렇더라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엄청난 무거워요. 이거 가지고는 막 늑대도 때려잡을 수 있겠다 할 정도로 이 지팡이가 망치 이상으로 강한 그런 막 정말 굉장한 그 지팡이임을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서 사자를 물리치고 곰을 물리칠 수가 있는 것이구나. 근데 그 지팡이가 돈 10,000원밖에 아니에요. 별것 아닙니다, 지팡이 그거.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비하면은 우리의 이 존재가 별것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이것을 하나님 앞에 내놓으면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왜 너는 금덩어리 없어? 왜 너는 땅, 토지, 문서가 없어? 하면서 주님께서 그거 내놔라 하지 아니하시고 그 지팡이 그걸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뭡니까? 주님, 나는 빈손입니다.
내가 너의 빈손을 사용하겠노라. 아닙니다, 주님. 나는 빈손 정도가 아니고 병든 손입니다. 병든 손. 나는 늙어가지고 손에 힘도 없습니다. 나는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도 없습니다. 그거라도 내놔라. 오늘 병든 손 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두 손 모아가지고 기도하면 역사가 일난다. 기도해라. 오늘 여러분 기도하라는 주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나는 병든 손도 아니고 류마티즘 걸린 손입니다. 그것도 하나님 쓰십니다. 예. 완전 꼬그라져가지고 막 손이 전부 다 알고래 돼 있는 그런 손도 우리 주님은 그런 손도 사용하십니다. 그 손 가지고 기도하면 됩니다. 지팡이가 와서도 괜찮고 병들어도 손이 괜찮고 주님 앞에 내놓는 것마다 주님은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있는 그대로 사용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모세가 잘한 게 뭐냐? 정직한 말을 그대로 했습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을 때 지팡이입니다. 얼마나 정직한 말입니까? 근데 만약에 모세가 좀 쪼글랑스럽고 창피하다 싶어가지고는 큰 줄을 하나 지고 앉았습니다. 사실은 뭐 줄도 아니고 지팡이 지고 있으면서 내가 만약에 줄을 지고 앉아 있습니다. 이랬다고 한다면은 주님께서 뱀이 되고 지팡이가 되고 하는 이런 기적은 주님께서 일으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니면 나는 뭐 지팡이 지고 있으면서도 나는 호미 들고 앉아 있습니다. 약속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랬다고 한다면은 모세 불합격했을 걸로 봅니다. 오늘 정직한 모세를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아시고 모세를 통하여 일하신과 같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남은 인생 동안에 크게 영광을 돌리면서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